시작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바이제이TV 전단장입니다.
세네요.
네, 오늘 6월 17일 TV 깨기 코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뒤에를 지우면 되는구나. 바보구나. 아이고, 아이고.
바보구나. <laughs> 아, 바보구나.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네, 잠깐만요. 이걸 꺼버렸네. 이씨. 죄송합니다. 치킨 먹고 싶다.
아, 나도 치킨 사오라 그럴까?
누구한테?
남자친구!
남자친구 있었어? 나도 먹을래.
스파이크 슈피겔.
노 눈치. 저 먹어도 돼요?
어, 어,
저 있어도 돼요? 나 있어도 되냐, 진짜?
어, 어.
아, 진짜? 아싸! 아이씨, 아.
야, 그럼 네가 게임 방송해라. 나 여기서 치킨 먹고 있을게.
아니, 아니, 아, 야. 아, 나 있어도 되지? 너 자고 가도 되냐? 아싸! 그래서 바지 막 벗고, 막 빤스바람으로.
아, 그래서 프리더, 프리더!
아야!
이러면서.
아, 프리즈.
<laughs> 프리더 군단이다!
그 다음에 이제 남자친구한테 안 가냐고. 야, 나 여기 센누랑 한 잔 더 할 건데 너 좀 피해줘라.
가라.
야, 우리끼리, 야, 흔들자! 이러면서 노래방 안 가냐? 노래방? 이러면서. 네가 내라, 야. 나 돈 없으니까.
프리더 군단하자, 프리더 군단.
예, 눈치 없고. 뭐 그랬던, 저는 제가 눈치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예, 혼자 먹겠습니다.
그럼.
집에 가서 치킨은. 자, 오늘, 예, 안녕하세요. 바이제이TV 전단장입니다.
세네요.
오늘 6월 17일 어떤 실시간 이슈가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털어보는 시간입니다. TV 깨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쓱 보니까 양정원, 전효성 요게 또 실시간 이슈에 올라왔어요.
어,
누군지 아세요? 양정원 씨?
저거 하는 애잖아.
마리텔.
운동하는 애.
예, 마리텔에 나와가지고 좀 이렇게 섹시한 어떤 이제 복장으로, 뭐 복장이 아니라 몸매죠. 예, 몸매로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
어,
근데 이분이 이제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예, 필라테스 강사죠. 예, 필라테스 강사인데 이분이 이제 그 SBS 배성재 10이라는 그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노래를 잠깐 듣는데 거기서 이제 노래가 나갈 때 우리가 사실 많이 할 수 있는 실수인데, 여기 예를 들면 우리 일자뮤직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꺼진 줄 알고 이렇게 끄고 이제 시청자 욕을 막 한, 뭐 예를 들면 뭐 그럴 수 있는 그 실수를 저질렀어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원 그 영상을 봤는데 사실은 좀 오바다 싶어요.
음,
여기서 어떤 내용이냐면 전효성 씨가 이제 잇몸이 좀 이렇게 많이 부각되는 걸로 유명하고 양정원 씨도 이제 잇몸이 많이 부각되는 걸로 유명한데 그 전효성 씨가 잇몸 수술을 받은 것 같다.
음,
자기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잇몸을 이렇게 찢는 게 있대요. 찢어가지고 이제 좀 가리는 거지. 원래 이렇게 수술 받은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나가버린 거지.
어,
공중파 타서 양정원이 전효성을 뒷담화를 했다 라는 식으로 이제 이게 일파만파 퍼지면서 인스타그램 뭐 계정 이제 뭐 폭발시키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제가 그 논란이 되고 있는 영상을 쓱 봤어요.
어, 음,
근데 문제가 없어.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얘기를 어떻게 해야 문제가 되냐면, 야, 전효성 걔 했어.
어.
아이고, 걔 했더라. 아이고, 참 꼴값이다. 이렇게 하면 완전 달라.
요즘 보니까 옛날이랑 완전 달라. 막 이래야.
걔 꼴값 떨고 있어.
어,
이렇게 가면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가면 문제가 되는데, 한 것 같아요. 뭐 잇몸 이렇게 하는 수술이 있더라고요. 근데 왜냐면 이분도 욕을 먹거든, 잇몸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쉴드를 제가 치려는 것도 아니죠. 양정원 씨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이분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고민, 이런데 관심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했어요. 그냥 이렇게 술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연예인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했을 뿐이야. 근데 이제 그걸 얘기해서는 뭐 사실은 안 되는 건데도 얘기를 한 거지. 방송에 나간 게 문제인 거지만 그렇게 뒷담화로 보여지진 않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래서 뭐 딱히 문제 없어 보이는데 이제 프로 또 불편러들이 많이 또 등판을 하셨더라고. 예, 근데
그렇다고 팬들은 또 기분 나쁘다 이거지.
야. 아, 방제는 안 바꿉니다, 저희가. 딱히. 방제를 바꾼다고 해서 뭐 누가 더 들어오는 게, 아.
갑자기 와 TV다 TV 이러면서.
와, 실시간 TV 깨기라는 걸 한대.
야, 이런 참신함이.
아프리카 TV의 실시간 이슈 깨기라는 게 처음 아니야? 이러면서 막 수천 명이 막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예, 방제 안 바꿉니다.
야, 굳이.
그래서 전효성 씨도, 뭐 소속사 측에서, 예, 냈더라고. 예, 기사를 냈는데, 뭐 별 문제 없다.
음,
연예인 얘기 뭐 이렇게 하는 뭐 평범한 얘기 하신 것 같다. 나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 이렇게 나쁜 의도 아닌 것 같다.
음, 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그래도 뭐 바꿔. 프로, 불편러 아니야? 방제 안 바꾼다고 불편러들.
그니까.
그래서 불편러들이 문제입니다. 프로 귀찮아. 뭘 바꿔, 바꾸기는. 자, 좋습니다. 다음 한번 볼까요? 요것도 지금 실시간 아주 급상승 되고 있는데, 이 영화배우 뭐 김민수 씨라고, 이분이 그 윤빛가람, 이라는 축구선수가 있습니다. 아세요? 윤빛가람이라고?
몰라, 처음 들어봐.
윤빛가람이라는 이제 축구선수의 그 트위터였나 인스타 그 메시지로 욕설을 보내가지고,
어, 어머.
이제 그 윤빛가람 씨가 이제 본인이 올려버렸어, 계정에다가. 왜 이런 사람을 쓴다, 이런 사람이 이런 말을 쓴다 그래가지고, 화제가 좀 됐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어.
왜냐면 이제 멘트가, 좀 그래. 뭐 조선족들이랑 공놀이 열심히 해, 비읍시으사, 뭐 이럴 시간 있으면 뛰어라, 연변에서 놀던 새끼가 깝죽거리고 연병하지 말고 니 할 거에 뭐 어디 떼놈같이 생겨가지고 뭐 중국 토종인 줄 알았어, 뭐 이런 식으로.
<coughs> 그리고 <coughs> 연명은 이게 아니야.
예. 연병은요, 이제 연병이죠. 예, 연병. 그러니까 연변, 연병, 이제 라임 맞춘 거예요. 제가 볼 땐 연변해서, 연변에서 축구하던 놈이 연병 하지 말고, 이렇게 하려는 이제 속셈이 좀 있었지 않나 싶은데, 이제 멘트 같은 것도 조금, 예, 욕설 수위가 좀 있고, 예, 뭐, 수준이요.
어, 아,
사실 수준이 너무 낮아. 그러니까 뭐, 떼놈, 뭐, 연변에서 놀던 놈, 뭐 조선족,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그러니까 이게 친구들끼리 사실 우리끼리 술 마시면서 할 수 있지, 있을 수 있죠.
음. 이게 언제적 시대인데 그런 욕을 하고 있어.
하면 안 되는데 재미를 위해서 그래. 지들끼리 하면 뭐라 그럴까. 근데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이런 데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요, 이게 수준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이 사람도 영화 배우면 공인이잖아. 아무리 사적 영역에서 둘이 싸웠더라도.
공이죠. 이분이 그래도 또 최근에 뭐 꿀단지였나요? 거기 이제 유명한 또, 예, 드라마에 또 나오셔가지고 한창 또 이제 라이징하고 있는 분인데 라디오스타도 나왔더라고.
음, 음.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좀 얘기하면 안 되는데 오늘 또 이슈가, 예, 터졌고, 이분 또 우리 학교 출신이야.
에이,
아, 정말.
한심.
정말, 예.
또 나이도 있어.
나이도 있으시고, 예, 씁쓸하네요.
나이도, 너 34살 이렇게 먹어가지고.
예, 좋습니다. 하여튼, 어쨌든 간에 뭐, 예, 공식 뭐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음.
예, 무조건 내 잘못, 뭐 순간 이성을 잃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깊이 뭐 반성한다고 하니까, 예.
근데 사실 이렇게 됐을 때는 발뺌할 수 있는 게 없어. 사과 말고는.
그냥 무조건 죄송하다 그래야죠.
뭐라고 할 거야. 쟤도 잘못했어요. 해봤자 자기만 어차피 이미지 망가진 건데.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죄송하다고 합니다. 죄송하다고 하면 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오늘 뭐 실시간 이슈는 이렇게 쓱 봤는데 오늘 이제 쇼미더머니 5가 예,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또 이어지니까 오늘도 기다려봐요.
킬라그램.
킬라그램 좋아요?
아, 완전 좋아, 킬라그램.
예, 저는 BY.
난 걔 싫어.
BEWHY 왜요?
난 굳이 고르면 플로식 아니면은 킬라그램.
아, 플로식. 플로식 괜찮죠. 예, 플로식도 아주 강력한 우승 후보, 예, 중에 한 명입니다.
음,
저는 BY가 우승할 거라고 제가 한 2장 겁니다. 2장. 방송에서 제가 이렇게 대놓고 얘기할게요.
음.
2장 걸게요.
누구한테 주는 거야?
BY, 에?
BY가 안 되면 나한테 두 장 주는 거야?
아니, 내가 그걸로 이제 우승해도 내가 먹고, 이제 어제 내 돈이야. 지금 2장, 한 장이 아쉬운 사람이에요, 제가.
아, 아,
예. 치킨도 못 시켜 먹어요, 요새.
2,000원이래.
치킨 시켜 먹을 돈도 없어서 제가 닭강정 먹어요, 요새.
아,
예, 8,000원짜리 중짜로. 자, <laughs> 좋습니다. 오늘 이제 주말 날씨는 우리가 계속 봤으니까, 예, 그만 보자고.
어,
근데, 아니, 내일 이제 또 아바타 드라이브잖아요.
음.
지난주께 벌써 일주일 됐어요?
시간 진짜 빠르지.
센누 남자친구 선물 사게 해가지고 들꽃 선물한 게 일주일 됐다고?
그렇지.
아, 큰일 났네.
시간이 진짜 키자루처럼 지나감.
키자루처럼 지나가네. 이게 없는데, 이제 저는 당장 지금 저는 저기 요로지아 긴장이라도 들어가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나도, 나도.
예, 위험해요. 예, 지금 잔고가 오늘 밤에,
일단 그래도 거기 숙식 제공은 되잖아.
아니, 난 집이 있는데 왜 숙식 제공하냐고.
나는 집이 없으니까.
아, 그래요?
어,
예. 어쨌든 간에 뭐 숙식 제공을 한다 그러니까 저는 뭐라도 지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뭐 일주일이 정말 금방 갔다.
네네.
예, 여러분들도 바이제이티비와 함께하는 일주일이다 보니까 또 금방 가실 거라고, 예, 봅니다.
음, 음,
내일도 저희 또, 예, 방송, 예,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비가 안 온다 그래요?
오, 예.
좋아요. 자, 역사 속에 6월 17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파이어는 뭐야?
아, 제갈량님 나가신다 했나봐요.
아, 예. 지난주 뭐 했냐고? 지난주에,
내 남자친구 선물 3.
알바 뛰셔야 할 것 같다고? 내 나이에?
주간, 야간. PC방 주간, 야간 어때?
내가 사실은 자존심 이런 걸로 이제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누구 밑에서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 하면서 이제 누구 밑에서 내가 할 것 같아?
음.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고 있었는데 얘가 이제 편의점을 갔는데 어서 오십시오 하는데 이제 우
그랬는데, 오! 알지. 친구님이 아침에 먹던 우유 배달원을 봤는데 너야.
그렇지. 그런 거지 뭐.
그런 거지.
아, 그런 거지. 근데 원래 50대가 되면요, 그 사장님 중소기업 뭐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도 다 재취업해가지고 이제 뭐 밑에서 뭐 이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예.
음,
뭐 저라고 못할 거 있겠습니까? 나이도 젊은데.
17일이라며.
네.
아프리카는 자존심 챙기면 성공 불가능인 것 같다고? 내가 아프리카 방송에서 자존심 챙기는 거 봤어? 내가 여기서 여장하고 장로 대머리 가발 쓰고 이러는데 무슨 자존심이야, 내가.
장로 분장하고 막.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자존심이에요. 자존심이 없는 사람이라. 자, 볼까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별 얘기가 없네. 자, 2011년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연임된 걸로. 이제 사실은 이제 반기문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 이제 대선 출마를 공식적으로 얘기는 안 했습니다만 이제 슥슥 이제 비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리서치 뭐 많잖아요. 우리나라 리서치 하는 데들이.
음,
근데 조사해 보면 지금 어이없게도 지금 일단은 그 대선 후보 지지율 1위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런 그 방송, 어떤 리서치 조사 결과나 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원하는 지도자, 대통령은 절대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절대적인 선, 일단 확실하고, 절대적인 선과 절대적인 능력을 가진 어떤 절대자를 원해요.
음, 음, 음.
대한민국 사람들은 신 같은 존재.
절대죠.
어디서 뚝 떨어진 신 같은 존재.
아까 헌터협회 그 회장님처럼.
헌터협회 회장님처럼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음,
그 사람이 어디서 떨어지냐고, 갑자기. 그런 사람 없어요.
없어.
모든 정치인들은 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화려한 면이 있으면 뒤에 또 이제 또 부정적인 면모가 있겠지.
음,
그러니까 사실 이분도 뭐 이게 중앙정치 뭐 해보신 분도 아니고, 예, 뭐 대단한 능력을 가지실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실 그런 거 이제 안철수 씨가 열풍을 불러 일으켰을 때도 그때 이제 확 몰렸다가 쓱 아닌 것 같으니까 또 발 다 빼고, 이게 되게 이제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럼.
그러니까 안철수 씨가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도 기성 정치인과 다르다.
음,
이 사람 뭔가 좀 능력이 있을 것 같다. 이거 딱 하나야. 그냥 이거밖에 없고, 유재석 씨가 나오면 유재석 씨 될 거야 아마.
음, 음, 음,
유재석 씨가 진짜 10년 뒤에 대통령 후보 어느 당이든 공천, 만약에 새누리당이면 더 좋지. 받아가지고 대선 후보 나오면 100% 됩니다. 100%.
음,
네, 될 거예요. 이제까지 그런 사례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될 것 같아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에 너무 이렇게 휘둘리는 게 아닌가라는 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뭐 내년이죠. 이제 대선이 뭐 금방 이제 오고 있는데, 또 이제 대선 어떻게 구도가 어떻게 될지 아주 흥미진진하게, 예, 지켜보겠습니다.
그치, 그치. 음,
저는 이것도 신기해요. 지금 5년이 이제 지나가는 거잖아요.
음.
이전 대선이 벌써 5년? 이게
그니까 이게 난 이게 진짜 빠른 것 같아.
정말 빠른 것 같아.
대선 주기가 너무 빨라.
유재석이 절대 대통령감이 아니라고? 그게 중요하지 않다니까?
어. 어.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
사실 자질 문제로 따지기 시작하면,
자질 문제로 유재석이 무슨 대통령이야. 유재석 씨는 대학교도 중퇴예요. 고졸이야.
아니, 근데 그걸 떠나서 자질 문제로 따지자면 사실 지금 국회의원들이나 뭐 지금 정치하시는 분들도 자질상으로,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학력 이런 거 빼고는 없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노무현 대통령처럼 고졸 대통령으로. 이게 되게 말이 웃긴 게, 유재석은 절대 대통령감이 아닌데 국회의원 정도는 된다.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국회의원하고 대통령하고 뭐가 달라?
그렇죠.
예, 뭐가 달라? 예, 하여튼 간에 이제 5년이라는 그 시간이 정말 금방 갔다.
음,
예, 그때 제가 정말 이제 열변을 토하면서 트위터에서 정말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제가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정치적 성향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자, 쭉 볼게요. 오늘은 사막화 방지의 날이랍니다. 무슨 날입니까, 파다리 센누님?
글쎄, 사막화면은 나무를 뽑거나 하지 말라는 건가?
크로코다일의 날인가? 아, 사막화 방지의 날이라고?
가라의 날이다.
좋습니다. 가라. 오늘 어떤 분들이 태어나셨는지 한번 볼게요. 쭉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의 가수 현철 씨가.
오, 음,
아, 현철 씨가 태어나셨네. 자, 일본의 성우인 야오 카즈키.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무슨 성우인데?
야오 카즈키 씨는 이제 옛날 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단쿠가의 그 주인공, 시노부.
음,
야테루제! 요걸로 기억하시는 분들 많고, 요새는 원피스의 프랑키.
음. 아, 프랑키.
예, 성우로 유명하시죠. 네, 오늘 이제 또 61년에는 야마데라 코이치. 이분이 또 태어나죠. 이분은 이제 더 유명한 성우시죠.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성우분 중에 한 명이고, 대표작은, 예, 카우보이 비밥의 스파이크 슈피겔 남편이에요?
음. 아, 내 남편! 내 남편감 1위 있잖아.
아, 왜?
스파이크 슈피겔. 왠지는 몰라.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맞나? 예, 맞아요. 예, 스파이크 스피겔 역할을 하셨고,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분도, 예, 그래서 뭐, 에반게리온의 뭐, 카지 료지, 예, 성우도 하셨었고, 굉장히 이제,
어, 오, 원피스에서 저기도 했네. 코라손.
코라손, 예, 성우도 하셨고, 은혼에도 출연을 하셨죠?
어, 소요 선생.
은혼의 그 소유 선생님. 성우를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 또 이제 다른 분들 볼게요. 조한선 씨. 81년도.
음,
이분을 괜히 제가 읊은 이유는 굉장히 오랜만에 이름을 들어보네.
누군지도 모르겠어.
조한선. 조한선 씨 옛날에 강동원 씨랑 같이 그 늑대 유혹에 나왔었던, 아, 조씨입니다.
아, 얘가 조씨였어? 나 김한선인 줄 알았어.
예. 김한선이요?
김한선.
<laughs> 김한선이라는 줄 알았어. 예.
조씨인지 몰랐어.
무슨 소리야. 조씨 말이다. 예. 오늘 그리고 일본 아이돌 그룹 아라시의 멤버 니노미야 카즈나리.
니노!
니노. 예. 굉장히 유명한, 네, 니노미야.
귀여워, 귀여워.
그렇죠. 추억의 인물이라 그러니까 되게 씁쓸하다. 조한선이가 벌써 추억의 인물이 됐다 그러니까. 일본 아이돌 그룹 모닝구 무스메의 멤버였던 87년도에 츠지 노조미짱.
노조미짱.
예, 츠지 노조미짱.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이제 시절. 모닝구 무스메가 이제, 2000년도에서 한 2002년 사이에.
음,
제가 그때 막 CD 사고 그랬었거든요.
음,
그래서 맨날 이제 듣고 다니고 그랬는데, 그때 멤버 중에 한 명. 그때 이제 유명했던 카고아이라고, 그 담배 피는 거 걸려가지고 이제 매장당했던, 네, 고토마키, 또 우리나라에서 유명했던 그 당시에 멤버들이 있었죠.
어, 음, 아,
지금은 이제 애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오,
나이가 나이니만큼.
그렇지.
87년생이면 나보다 어려운데, 어떻게 된 게.
자, 오늘 가상인물은 이제 신세계 에반게리온의 카지 류지. 아까 전에 제가 볼 때는 성우의 생일하고 동일하게 딴 것 같아요. 예, 야마데라 코이치 씨의 오늘 생일인데 카지 류지의 성우니까, 예, 아마 딴 것 같습니다.
아, 어,
예, 오늘 태어났는데 이분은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제 또 기일을 언젠간 또, 담배 피는 게 매장당할 일이죠.
그렇지.
그때 당시에. 예, 아마 미성년자 였을 거예요.
옛날이잖아. 아, 아, 아.
미성년자니까. 미성년자인데 여자 아이돌이니까 이제 매장당할 일 차원까지 갔었죠. 예, 미성년자라서 그런 거죠.
음,
우리나라도 만약에 지금 만약에 어디 트와이스라든지 이런 멤버가 이거 인스타그램에 이런 거 짤 올라오면은 바로 매장이야.
맞아.
100%야 이거는. 바로 탈퇴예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 또 이제 돌아가신 분들 한번 볼까요? 네, 유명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아이고, 일본의 범죄자인 미야자키 쯔토무.
그치?
미야자키 쯔토무.
아, 쓰레기 새끼.
도쿄 사이타마 연쇄 유아납치 살해 사건. 이것 때문에 이제 오타쿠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는, 예, 얘기가 있죠.
어,
예, 아이를 이제 유괴해서 납치 살해했기 때문에, 이분이 집에 이제 막 미소녀 뭐 이런 거, 예, 비디오라든가 뭐 이런 거가 많아가지고, 예, 굉장히 좀 안 좋은, 예, 얘기를, 오타쿠에 대한 인식을, 그렇죠.
와. 에휴, 나쁜 놈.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태어나신, 뭐 들어가신 분들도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없네요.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음,
자, 오늘 뭐 6월 17일이고 내일 6월 18일. 아, 시간이 정말 잘 가네.
광속이야, 광속.
광속이네요.
와,
예, 광속전사 알베가 쓰네. 정말. 정말 시간이 빨리빨리 가는데, 이제 바이제이티비도, 이 빠른 흐름에 맞춰서 더욱더 재밌는 방송을 또 다음 주에 준비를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왜 이렇게 근데 메가리가 마지막 갈수록 없냐? 왜냐?
배, 나 배가 너무 고파.
치킨이 먹고 싶기 때문이에요. 배가 너무 고파. 저는 점심을 11시에 먹었어요.
나도 그쯤 먹었어.
그러니까 지금 배가 고플 수밖에 없지.
어, 배고파.
오늘은 치킨을 먹겠습니다. 저는.
음,
공약 치킨 먹겠습니다. 네, 공약 치킨하고 맥주 먹겠습니다. 저는 돈이 없어도 치킨 하나 먹을 돈은 있어요.
난 뭐 먹?
좋습니다. 오늘 바이제이티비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내일 또 아바타 드라이브로 1시에 돌아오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어떤 치킨? 저는 최근에는 멕시칸 양념만 먹어요. 근데 이게 멕시칸이 제가 초등학교 때 먹던 치킨인데 오랜만에 그 십몇 년 만에 찾았어, 이 맛을.
오, 음, 음,
그래서 시켜 먹는데 옛날 어렸을 때 먹던 그 양념치킨만 있죠.
음, 음,
그 느낌. 이 딱 나옵니다. 맛있어요. 예. BHC 아니면 거른다고. 진짜 거를까? 안 걸러.
안 걸러.
BHC 아니면 거른다. 이제 요런 얘기를 잘못하잖아요?
그냥 우리 사무실에 걸러줘.
아니, 요렇게 잘못하잖아? 근데 친구가 사왔어. 너 거른다며 먹지 마. 이런데 삐져. 또, 아, 먹지 말라고 안 먹는다며? 이러면, 아니, 그러면, 아, 장난이지, 새끼야. <laughs> 왜 이런 말을.
치킨 하나 때문에.
먹지 말라고 거른다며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싸우는, 정말, 예.
이 닭다리를 들여서 이게 안 먹어, 이 새끼 하고 던지고 이제.
안 먹는다고. 이러면 이제 또, 아, 먹어. 아이, 새끼야, 장난이지. 이러면, 안 먹는다고. 아, 나 롤 할 거라고 건들지 말라고. 이러면 이제, 옆에서 진짜 다 먹으면 또, 다 먹었냐? 이러면서, 다 먹었냐? 이러면 이제, 이러면서 이제 남자들이, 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아, 진짜 소름이다, 소름. 아,
남자들이 거의 그러고 놀아요.
음,
<laughs> 재밌다. 나는 이러고 안 놀았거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
아,
예. 저는 뭐 이러고 놀지 않았는데, 예.
아, 귀엽구만.
재밌어요, 아주. 자, 오버워치가 롤 겜방 점유율에서 역전했다고. 예, 어제 저희가 말씀드렸죠.
음,
예, 점유율 역전했다 그러더라고. 치킨은 BHC 뿌링클. 나 뿌링클 안 먹어봤는데 맛있나?
나는 그거 먹을 거야, 오늘. 그, 굽네에 있는 볼케이노?
아, 굽네 볼케이노?
볼케이노 맞나, 이름? 그거. 매운 거. 치밥. 치밥 할 거야.
아, 치밥! 아, 치밥 좋지. 예, 축하드립니다.
맛있겠다.
겜방은 하냐고.
네, 오늘 라쳇 할 거야, 라쳇.
라샤 한답니다. 기대해 주시고. 굽네 볼케이노 좀 실망한다고. 치밥류. 나 치밥이라는 것 자체가 잘 이해가 안 가서.
어, 한번 해보려고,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그러니까 약간 저의 느낌은 우유랑 밥이랑 먹는 느낌? <laughs> 치밥이?
아, 나는 국수랑 밥이랑 먹는 느낌.
아, 그래요? 아, 근데 군대에선 치밥을 했었거든.
음,
치밥을 했었. 군대는 이제 치킨이 한 마리가 아니고 닭다리 하나 나오거든.
근데 나는 치밥을 왜 했냐면, 전날 가족끼리 양념치킨을 시켜 먹었어. 아침에 남아. 한 세 조각 남아. 그럼 그걸 아침에 엄마가 아침밥 차려주면 그거랑 밥이랑 먹거든. 그런 느낌?
이브리디는 저번이 하네요.
안 접었어요. 다음 주에 할 거예요.
다음 주에 한답니다.
음,
기대해 주시고. 좋습니다. 오늘 치킨 토크, 그죠? 오늘 이게 답정먹이 아니거든요. 예, 치킨 토크는 여기까지 하고 실제로 먹으러 갑시다!
음. 고고고!
바이바이.